네, 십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홉 시 칠 분입니다. 아, 지금 일단 콜을 잡아서 대리콜이라, 예, 지금 좀 이래저래 떠들 시간이 없어서 일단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 운양동에서, 예, 감정동, 예, 요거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도착해서, 어, 좀 드릴 말씀도 있고 해서, 예, 일단 감정동에 가서, 예, 어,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감정동 갑니다. 예. 아, 아홉 시 십칠 분, 네, 감정동 도착했습니다. 예. 어, 제가 일단은, 네, 면허 정지가 들어가잖아요. 예, 아, 예. 에, 네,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예, 아, 예, 예, 그 뭐, 예, 어, 어떻게 구했냐면, 제가 이제 면허 정지되고 해서 이제 일을 못하게 돼서 저희 소속사 사무실, 예, 부장님한테 한번 전화를 해서 물어봤습니다. 사실 콜센터 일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연말이면 또 바쁘기도 할 거고, 에, 또 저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야간에 또 일을 해야 그나마 좀 생활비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야간으로 한번 콜센터 일을 한번 배워보고 싶기도 하고 해서 그거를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저희 이제 부장님께서, 예, 사람을 뽑긴 뽑을 건데, 어, 어떻게 오십 일만 하셔야 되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니다. 나는 뭐 조건이 맞으면, 어, 계속할 용의도 있다. 예, 그래서 음, 자신 있게 저희 부장님이, 아, 조건은 괜찮을 거다. 그러니까는 오셔라. 예, 하자. 그래서 알았다. 어, 그랬더니 역시나 조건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못 미쳐요. 예, 못 미치는데, 어, 어쨌든 제가 약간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음, 적긴 하지만, 어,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하는 일은 이제 사무실에서 콜센터 업무가 아니고, 아, 이제 기사님들 가입 문의 오면은 이제 상담해드리고 뭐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첫 출근을 했는데, 아, 쉽지 않습니다. 아, 쉽지 않아. 하루 종일, 야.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아, 성향 차이인데, 대리를 하다가 한 자리에 앉아서 근무를 하려니까 그것도 쉽지가 않네요. 예, 쉽지가 않아. 예. 아, 어쨌든 쉽지가 않고, 근데 뭐 적응을 해야겠죠. 예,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부천이거든요. 그 본사가 부천이라 거기 왔다 갔다 하면 한 시간 좀 더 걸려요. 예, 한 시간 좀 더 걸리는데, 점심시간 포함해서 아홉 시간 근무를 하죠. 이거 뭐 왔다 갔다 출퇴근 시간 따지면 뭐 열두 시간이야. 예, 열두 시간. <laughs> 집에서 여덟 시에 나가서 집에 오면 여덟 시입니다. 예. 어, 여덟 시간 근무인데도 그래요. 예. 아, 그래서 뭐 지금 생각은 이제 전동이를 타고 가서 부천에서 투잡을 해야 되나 뭐 그렇습니다. 예. 아직 면허 정지될 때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서 그때까지라도, 예, 여기 지금 어, 월급으로는 좀 부족하죠. 안 부족하면 이렇게 안 하는데, 예. 좀 부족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어쩔 수 없이 최대한 정지기간 때까지는 좀 저녁에 좀 해야 돼요. 아직 십이월 십일부터 정지니까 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고민입니다. 지금 이제 출근을 할 때 전철 타고 전동이를 갖고 가, 가기가 좀 부담스럽긴 한데 그냥 갖고 갈까 아니면 그냥 뚜벅이로 대리를 탈까, 예, 그냥 고민입니다. 예, 그래서 뚜벅이를 탈까도 생각하고 있, 있습니다. 그냥 내일 한번 뚜벅이로 한번 해보고 이렇게 저렇게 해보면 뭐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 그럼 저는 또 상황 설명해드렸고, 이것도 내일 또 아침 일찍 출근해야 되니까 이것도 편집을 또 언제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 예, 일단은 감정동 여기서 좀 콜대기 좀 하겠습니다. 예, 좀 단타 위주로 좀 노-, 노리다가, 예, 들어가야 되는데 시간 빠르네. 벌써 아홉 시 반이네요. 예. 아하, 네. 네, 콜 잡았습니다. 네, 로지. 네. 아, 불로동에서 픽업했습니다. 예. 네, 불로동에서 고촌 이만 오천 원이면, 예, 가야죠. 냅다. 예. 직선거리 일 점 육 킬로미터인데 거의 일 점 육 킬로미터 같아요. 여기서 그냥 넘어가면 되니까. 예. 그러면 여기서 향산리 고촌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으로 이제 이렇게 일을 하더라도 투잡식으로 하게 될 것 같은데, 예. 투잡식으로, 예, 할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일단 갑니다, 갑니다. 고촌. 고촌 갑니다. 아, 향산리였나? 향산리? 아, 향산리 고촌이었나? 아, 그럼 안 되는데. 아, 네, 열 시 십팔 분. 네, 다행히 신곡리, 신곡리. 예. 아, 향산리는, 아우, 장비가 있어도 가기 싫어. 아, 이상하게. <laughs> 저만 그런가요? 예. 어, 일단은 저기 앞에 그 동사무소 고촌 행정복지센터까지 안 나가고, 요즘에 가끔 요, 이렇게 아파트 여기 앞에 여기 상가에서 그, 그래도 좀 뜨는 것 같더라고요. 예. 아, 그럼 여기서 좀 콜대기 좀 해, 해보겠습니다. 네, 뭐 김포 가는 거 하나 안 뜨겠어요, 여기서. 예. 대기합니다, 대기합니다. 네, 신곡리 기사님들 모십니다. 예. 같이, 어, 같이, 예. 같이 하실 분들 연락 주세요. 이 번호로. 제가 전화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오픈 카톡방 있으니까 어, 영상 더보기란 클릭해서 카톡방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네. 음, 저희 이십사 시간 상담 됩니다. 이십사 시간. 물론 보험 업무는 그 시간대밖에 안 되지만 그 외 업무 이십사 시간 뭐 사고 처리라든지 그런 거 다 되니까 어, 뭐 새벽에 사고 나서 연, 연락, 연락할 데 없어서 예, 난감할 때도 많이 있거든요. 예, 그럴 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또 대리콜, 대리도 부르실 분들 좀 이 번호로 좀 불러주세요. 예. 어, 최대 십 퍼센트 적립되니까, 예, 이거 뭐 그냥 제일 조건 좋은 겁니다. 예, 십 퍼센트 뭐 이상 주는 데는, 예, 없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좋은 조건이니까 대리도 많이 불러주시고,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사님들도 많이 전화 주시고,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열 시 삼십일 분입니다. 예, 그냥 아이, 바닥에 떨어져, 떨어진 거 잡았어야 돼. 감정동이라고 해서 잡았더니 이것도 저기야, 태장로야. 장기동이 장기동. 에휴, 그러니까 안 가지. 난 감정동, 감정동 갈래. 아이, 근데 뭐 불로동 오천 원 더 준다고 뭐 불로동 갔다 가자는데 뭐, 아이, 아휴, 뭐, 그냥 갑니다. 에이. 이, 이 뭐야? 왜 장기동이 왜 감정동으로 뜰까요? 예. 그때도 그분이, 예, 감정동으로 뜬다고 하더라고요. 예, 장기동을 찍었는데. 장기동 만 구천 원이었으면 난 안 잡았지. 근데 보니까 또 태장로야. 그럼 장기동이거든요. 동은 감정동이야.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진짜 아주. 아, 어렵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뭐 경유를 불로동을 한다 그래서 그 뒷길로 가면 되거든요. 뒷길로. 아이, 안 좋아. 아유, 너 콜이 많이 없네요. 예, 그냥 뭐 주는 대로 뭐 있는 대로 타야지 뭐. 아, 이거 오늘 매출 십만 원은 찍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이게 시-, 뭐, 십만 원 찍기 되게 힘드네 이거. 예. 아이, 투잡 힘든 나와서 이거 물론 투잡 치고도 늦게 나오긴 했죠. 이제 뭐 아홉 시에 나오긴 했는데, 아, 내일은 장비를 타고 부천에서 그냥 바로 시작을 할까 봐요. 이게 집에 와서 또 뭐 저녁을 먹고 이러니까 아유, 고단하네요. 예. <laughs> 예. 아무튼 뭐 가던 길 갑니다. 예. 갑니다, 갑니다. 예. 장기동 갑니다. 예. 열한 시 사 분, 네. <laughs> 도착했습니다. 어차피 이중주차 할 거면서, 예. 주차 뺑이를 겁나 시켜요. 예. 한 세네 바퀴 돌았네 아주. 어차피 이중주차가 다 돼 있는데 그냥 대시자고 해도 한 바퀴만 더요, 한 바퀴만 더요. 아이고, 아주 그냥 야, 뭐 미로도 아니고, 아니 아웃이라고 돼 있어서 나갔는데 거기 입구를 또 막아놓고, 지금 아웃은 또 왜 아웃 따라왔는데 또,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여기 뭐야 이거. 좌회전 아웃이잖아. 자, 여기도 막아놨네. 야. <laughs> 아니 그러면 나갈 수 있는 데를 표시를 해줘야지. 모르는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나가라고. 지금 지금 저 못 나가고 헤매고, 저쪽도 막혔고 이쪽도 막혀갖고 지금 헤매고 있거든요. 이게 씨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아, 이 아저씨 따라가야겠다. <laughs> 야, 이거 뭐, 뭐 그냥, 아, 내가 씨, 길을 알면은 내가 요 아웃으로 나가도 거의 막혔더라고요. 요 아웃으로. 하, 어, 저 아저씨도 헤매는 거 아니겠지? 저기도 막혔는데? 막혔다고 아저씨야. 뭐야, 왜 절로 나가? 여기도 막혔잖아요. 예. 아, 저 아저씨, 저, 저 아저씨도 헤매는 것 같은데 왜 일로 나가 또. 아, 진짜 아주. 아, 절로? 아, 절로 갈 거면 왜 일로, 왜 일로 온 거야? 절로 그냥 가야지. 아, 걸어서 나가시는 분이었으면 아마 지금 열받아서, 예, 지금 좀 열받아서 폭발하셨을 수도 있어. <laughs> 아, 이거 나가다가 날 새겠네. 근데 진짜 콜이 너무 없네요. 열한 시 칠 분인데, 아, 김포에서 김포 가는 삥바리도 하나 반경 삼 킬로미터에 없다니 참 씁쓸합니다. 콜이. 야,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이번 아웃은 맞겠죠? 예. 아니, 아씨, 진짜 찾았다 찾았어. 야, 운양에서 걸포 만 원이 뭐냐 이 미친놈아 이거. 아, 이거 진짜 일할 맛 안 나네. 아, 예. 아, 지금 저, 아, 아웃이 또 어디야? 아, 미로야. 씨, 이거 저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진짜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건지. 아우, 겨우 찾았네요. 예. 한 세 바퀴 돌다 찾았습니다. 나가는 거. 야, 대단하다 여기. 아, 아무튼 에, 장기동에서 조금 이제 십만 원은 찍어야 되거든요, 매출을. 경유비 오천 원 받은 걸 넣어도 이거 지금 빡빡하거든.
아, 여긴 또 어디냐, 지금 나가야 돼. 여긴 또 어디냐. 아. 아무튼 장기동 저쪽에 라베인체 쪽 가서 콜대기 좀 하다가, 예, 뭐 없으면 어쩔 수 없죠. 예, 일단 가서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 나오는 길이, 아, 예, 여기 장기동에서 성모리 갑니다. 예, 여기서 여기 앞인데 성모리 갔다가 퇴근해야 될까봐요. 예, 콜이, 아, 너무 없네. 이거 너무한데? 아무리 그래도 열한 시인데. 아, 연말이 다가오고 슬슬 좀 좋아질 법도 한데 모르겠네요. 연말에 얼마나 바빠지려고 이럴라나? 네. 아, 일단 알겠습니다. 예, 저 이거 빨리 성모리 이동하도록 합니다. 갑니다, 갑니다. 성모리 갑니다. 예. 아, 네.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 예, 성모리 금방 왔어요. 근데 여기 좀 올라가달라고 하시면서, 예, 이만 원 그냥 주시네요. 예, 그래서 감사하게 이제 올라갔다가 좀 여기 사장님하고 좀, 좀 얘기 좀 하다가 얘기를 하다 콜을 잡았습니다. 예. 구래동에서 운양동 갑니다. 예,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 좀 넘게 라이딩 해야 되고요. 예, 가서 운양동을 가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어찌저찌 뭐 이거 십만 원을 찍어야지 이거 <laughs> 나왔으면 그렇잖아요. 십만 원 매출해야 한 칠만 원 남는 건데. 아. 예, 어찌됐건, 예, 십만 원은 찍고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 뭐 여기서 우리 집 가나 뭐 운양동에서 우리 집 가나. 운양동이 더 멀구나 여기서 가는 것보다. 그래도 하나 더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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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양동으로 갑니다, 갑니다. 운양동 갑니다. 예. 예, 열두 시 팔 분. 네, 아이고, 운양동에서 끝났습니다. 예, 아이고, 힘듭니다. 예, 내일 또 한 일곱 시 반에 일어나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내일도 이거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아예 오늘 찍은 거를 바로 올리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차피 뭐 분량도 뭐 안 나오고 그래서 아마 내일도 일을 할 것 같은데 내일 일하는 거랑, 음, 같이 올리지 않을까 싶고요. 어, 문제는 고민이 됩니다. 내일은 이제 부천에서부터 시작을 해볼까 생각하는데 전동기를 갖고 출근을 해야 될 것인지 말 것인지 한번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전동기를 가져가든 안 가져가든 일단 일은 하는 걸로 부천에서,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네, 갑니다, 갑니다. 집으로 갑니다. 오늘은 마무리하고, 예. 내일 또 뭐 내일 일한 것도 같이 붙여서, 예, 오늘 화요일, 예, 예, 수요일 것도 같이 붙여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마 좀, 좀 일찍 가야 이거 편집을 할 것 같은데 이거 아침에는 편집할 시간이 도저히 없고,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갑니다, 갑니다. 예.
네, 열한 시 이십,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아, 투잡 이틀째네요. 이틀째. 이게 뭐 오늘 편집해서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오늘도 못하면 내일 거 같이 한 것도 같이 올려야지. 내일. 예. 아, 일단은 네, 이쪽 신곡동인가요, 여기가? 예. 부천 쪽에서 콜탐 하고 있는데, 와, 좀 우울해요. 예. 이제 우울해하고 있던 와중에, 예, 다산, 다산 가는 게 떠서 춘의동에서, 예, 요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산 빨리 갔다가 가자마자 바로 복귀콜을 노, 노려야 되는 투잡의 비입니다. 예, 도착하면 한 여덟 시 반, 아홉 시 되겠죠? 바로 들어와야 돼. 이제 김포 쪽으로. 한 방에 들어오면 좋고, 안 되면 투쿠에다 들어와야지. 쓰리쿠에 들어오면 머리 아픈데, 이거. 일단 네, 다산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산으로 갑니다, 갑니다. 다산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유, 부천도 참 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많진 않아요. 분위기가 그렇게 뭐, 에, 그래요. 네. 네, 갑니다, 갑니다. 네. 아, 신나게 가고 있는데 취소랍니다. 아, 좀 드문데, 다산까지 가는 건데 드문데 취소. 뭐 어쩔 수 없죠. 취소라는데 뭐. 아, 뭐 근처에서 콜대기 합니다. 예. 아, 예. 아, 일곱 시 사십육 분 콜 잡았습니다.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 <laughs> 예, 저 중동에서 작전동 가는 거 그냥 잡았습니다. 예. 어쨌든 뭐 조금씩 가는 거면, 예, 그쪽으로 가야죠. 근데 웃음이 난 이유는, 아, 이 작전동도 가면 별게 없거든요. 예. 작전동도 가면 별게 없어서. 아, 근데 뭐 거기서 뭐 한 대충 이만 원짜리 뭐, 오씨 깜짝이야. 뭐 없겠습니까? 그쪽에 뭐 김포 가는 거 뭐 아무거나 해서 김포 삥이나 타다 들어가야 될 팔짱가 보네요, 오늘. 아, 좀 다산 갔다가 뜩 갔다 뜩 오면은 좀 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 취소되는 바람에, 취소되는 바람에, 뭐 취소비 주신다고 하는데, 에, 뭐, 모르겠어요. 얼마나 줄지. 이따, 뭐, 결정되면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작전동으로 갑니다, 갑니다. 작전 짜러, 작전 잘 짜야 되는데. 갑니다. 작전 짜러 갑니다, 갑니다. 작전 짜러. 네. <laughs> 어, 빨리 집에 가면 편집할 수 있나? 이틀째 올릴 수 있나? 예, 아, 아, 예. 작전동, 작전 짜러 도착했습니다. 예. 도착했고요. 아, 프로그램은 제가, 어, 어, 이제 저녁에 대리만 하기 때문에 아이콘은 뺐습니다. 예. 아, 아쉬웠던, 예, 아이콘 그래도 꽤 많이 정들었던 프로그램인데, 굳이 뭐 대리를 하는 데 있어서는 뭐, 특히 뭐, 경기도권에서는 이렇게 콜이 굳이 뭐 없기 때문에 뺐습니다. 예. 아, 그래서 지금 로지랑 콜만을 쓰는데 아마 쓰다가 좀 콜만원도 빼부를까 그냥 로지만 쓸까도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뭐. <laughs> 아, 근데 또 콜만원 빼기엔 또 너무 많이 타죠. 예, 많이 타긴 하는데. 아, 일단은 여기, 예, 계양구청 또 오랜만에 오네요. 자체를. 여기서 김포콜 한번 또 노려 보겠습니다. 김포콜. 아, 아. 아까 청천동에서 하나 떴는데 못 잡았어. 잡았는데 타기사 배차. 아, 티메콜. 아주, 아, 이 티메콜 이거 로지를 너무, 아, 로지를 별로 이렇게 신경 안 써줘, 팀에. 어? 예, 아무튼 그럼 여기서, 예, 좀 콜대기 해보겠습니다. 아, 콜 별로 없네요. 여덟 시인데. 음, 기사님들, 예, 어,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아, 기사님들 예순여섯 분 계시고요. 예, 여기서 콜대기를 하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이 계양구청이 진짜 이렇게 있는 거에 비해서 참 콜 안 떠, 이 동네. 아, 김포콜이나 주면은 그냥 아무 금액이나 자꾸 가든가 해야지. 그 웬만하면 그냥 좀 단가가 낮아도 자꾸 방향이 맞으시면 움직이시는 게 나아요. 예. 예, 아니면 방향이 안 맞아도 단가가 맞으면 움직이셔야지. 여기서, 여기서 아유 콜 잡아보겠다고 이게 버팅기시는 데가 절대 아닙니다. 명심하세요. 여기서 아, 생긴 거는 진짜, 예. 음, 뜰 것 같지만 절대 아니라는 거. 예. 이 많은 그 예순아홉 분의 기사님들이 이 사실을 좀 아셨으면 좋겠는데, 여기 뭐 여기를 일부러 오시는 분들은 설마 없겠죠. 여기를 버스 타고 일부러. 예. 가끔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송도로타리에 일부러 버스 타고 송도로타리에 일부러 들어가고. 아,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안 돼, 안 돼. 차라리 딴 데로 가야 돼. 버스 타고. 예, 여기도 혹시 뭐 어쩔 수 없이 오는 거는 저도 이, 뭐 저같이 이렇게 콜 타고 오면 이해를 하는데, 일부러 버스를 타고 절대 오시면 안 됩니다. 근처 가 계시는 분들, 네, 참고하시고. 예. 자, 여기서 공원에서, 예, 먼산 보면서, 예, 콜대기 합니다. 예. 음, 여덟 시 이십육 분입니다. 예. 어, 콜 잡았습니다. 네. 삼산동에서 잡았고요. 장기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삼만 원. 네, 뭐. 예, 뭐, 삼만 원. 네. 좋습니다. 예. 아니, 사실 생각해보니까, 뭐, 삼산동에서 김포 가는 게 삼만 원이 적은 게 아니야. 예, 보통 여기서 뭐, 남양주, 뭐, 용인 가도 뭐, 오만 원, 육만 원. 예? 남양주, 용인 가도 그런데, 뭐, 여기서 여기 뭐, 장기동 가는 걸 뭐, 얼마 받아, 그죠? 예. 삼만 원 주면 되지, 뭐, 그죠? 음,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죠? 예. 아, 뭐, 저는 좀 장타를 그래도 선호하니까, 예, 그 입장에서 약간 뭐 그랬던 거지만, 뭐, 또 여기서 보면 뭐 나쁜 건 아니다. 뭐, 이렇게, 왜 그 자, 자기 위안을 뭐 하고 있습니다만, 네. 어, 왜 내비가, 아, 내비가 왜 빠릿빠릿하게 안 도냐, 왜? 어?
아하, 예. 아, 일단은, 네, 삼산동으로 손님 모시러 가고요. 네. 아, 손님 모시러 가도록 하고요. 그 아까 그 제가 남양주 잡은 거 있잖아요. 어, 콜스, 그게 후불이었거든요. 지금 근데 금액이 취소하신다고 하시고서는 뭐 취소비 드리래요. 그리고 전화 끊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계속 완료가 안 되는 거야. 저는 그냥 뭐 콜이 빠지고 뭐 단가가 바뀌고 그럴 줄 알았는데 계속 안 빠져갖고 완료를 쳐놨어요. 근데 아직도 이게 잔액이 안 바뀌고 있거든요. 안 바뀌고 있어서 뭐 이런 경우는 뭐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냥 이거 뭐 다 주는 거야? 취소비를? 어. 그러면 내일까지 한번 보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뭐 후불 입금까지 다 됐거든요. 보통 이거 요런 콜은 완료를 쳐도 이제 콜센터에서 수정을 해요. 금액을 수정, 수정을 하곤 하는데, 어. 근데 한참 기다렸는데 수정이 안 돼서 일단 완료를 쳤어요. 근데 뭐 지금 후불 입금까지 다 돼 있는데 뭐 내일 알려드릴게요. 뭐 이게 뭔가 그냥 어리둥절해요. 예. 어, 여기는 지금 콜카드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이런 경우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기 써 있는 거 보면 고치, 고인입, 취소비 드리래요. 이렇게 하고서는 그냥 지금 완료를 해도 지금 돼 있는 상태인데 뭐, 뭐 내일 가보면 알겠죠. 뭐 아니면 뭐 그냥 콜센터에서 수정하겠죠. 예. 내일 알려드릴게요. 뭐 오늘까지는 현재까지는 계속 뭐 수-, 잔액 수정이 안 되고 있는데 뭐 아직 모르는 거니까 뭐 내일까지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뭐. 예. 그리고 혹시 뭐 나중에라도 바뀌면 요거는 제가 추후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콜카드 이렇게 돼 있는데 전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고인입? 이게 무슨 말이지? 예. 일단은 네, 가던 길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장기동 갑니다. 아홉 시 십일 분 장기에 도착했습니다. 다우, 다우. 장기에 도착했는데요. 네. 아, 진짜 아홉 시인데 어떻게 바닥에 콜이 하나도 없네요. 바닥에 콜이. 이럴 수가 있나? 네, 콜이 굉장히 없네요. 이게 어, 폭풍저장가요. 이거 뭐 얼마나 이제 내일하고 모레 콜이 많으려고 지금 이렇게 콜이 없는 거예요. 오늘 수요일 아니에요, 수요일? 야, 근데 어찌됐건 지금 이제 아홉 시 됐고요. 제가 보통 아침에 여덟 시 정도에 집에서 나오거든요. 예, 여덟 시 정도 나오는데 지금 이제 아홉 시잖아요. 예. 어제는 좀 약간 좀 무리해서 피곤하기도 하고 이제 들어가서 예, 일을 좀 더 할 수 있지만 어저께 제가 아홉 시에 첫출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아홉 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부천에서부터 시작을 하니까 뭐, 아, 좀 생각보단 이게 매끈하지가 않아요. 부천 스타트가. 콜이 없어서 그런 건지 좀 생각보다, 생각, 생각보다 좀 매끈하게 들어오진 않았는데, 아, 그래도 뭐, 오만 원 정도 찍었지만, 어, 아, 취소 확인해 볼까요? 이거 취소? 취소.
취소가 아직도 변경이 안 됐어요. 입금 다 됐고. 그냥, 그냥 된 것 같은데요. 이 정도 시간이면 벌써 지금 시간이 한 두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뭐 변경이 안 되고 있는 거면 뭐 그냥 된 것 같아요. 입-, 입금도 이미 후불도 다 됐고 그냥 되지 않을까. 큰 변동이 없진 않 이게 뭐 내일 바뀌고 뭐 그럴 확률은 좀 적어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좀 집에 이제 제가 들어가서 씻고 뭐 하면 자 열 시 되고 편집하고 하면 열한 시 되겠죠. 예. 근데 오늘 좀 편집을 좀 이제 근황을 좀 알려드리고 해야 돼서 뭐 콜 내용은 정말 좀 볼 게 없습니다만, 야, 이거 취소비는 요거 그냥 됐으면 혹시라도 뭐 변동이 되면 내일 이건 뭐라고 다시 알려드릴게요. 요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게 요대로, 요대로 되면 뭐 거의 뭐 취소비에 뭐 내란인데 내란, 이거 뭐 쿠데타 수준의 <laughs> 요금인데, 보통은 진짜 손님이 이렇게 주라고 해, 야, 독산동 사만 오천 원 떴는데 안 가시네. 이게 이렇게 오래 떠 있을 콜이 아닌데, 어쨌든 이건 취소비 중에 그냥 취소비의 쿠데타인데 이 정도면은, 예. 아무튼 이게 쿠데타에 성공하는 건지 제가 내일까지도 한번 봐드리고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아, 어쨌든, 어쨌든 제가 지금, 지금 들어가서 좀 근황 알려드릴게요. 뭐 매출보다도 퇴근하면서 콜을 탔다는 걸로 잡아주시면 어떠실까, 예, 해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 오늘은 빨리 퇴근해서 편집해서 영상 하나 올려드리곤 할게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럼 갑니다, 갑니다. 집에 갑니다. 네.